자, 3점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풀어보다 보면 왜 3점 문제인지 알 수 있어요. 보시면 윗글을 참조하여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했는데 이 20번 문제 풀기 전에 바로 직전 문제 풀면서 일단 이 네 가지에 대해서는 계산이 됐어야겠죠. 이게 계산이 안 되면은 이 문제를 푸는 것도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 자, 보시면 1번 선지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2000 적절한 거 찾는 거고 2018년에 B기업은 2017년에 비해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 및 기타 비용을 전부 차감한 금액이 감소하였다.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 및 기타 비용을 전부 차감한 금액이 뭐예요? 여기 있었죠. 당기순이익입니다. 응? 2018년에 B기업 그리고 2017년에 비해서 당기순이익이 두 배나 증가했는데 감소했다고? 이건 틀린 말이죠. 2번 볼까요? 2018년에 B기업은 2017년에 비해 주주가 투자한 자기 자본에 대한 투자의 효율성, 이거 찾아주셔야 됩니다. 주주가 투자한 자기 자본에 대한 투자의 효율성. 주주가 투자한 그대로 있어요. 자기 자본에 대한 투자의 효율성, 자기 자본 순이익률, 뭐라고? 당기 순이익을 평균 자기 자본으로 나눈 비율입니다. 이게 뭐예요? 자기 자본 순이익률 여기 20, 20, 40이죠. 20, 40, 20에서 40인데 요게 감소했다고 증가했죠. 3번 볼까요? B기업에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가 안정성 지표 찾으면 여기 있습니다. 안정성 지표입니다. 안정성 지표, 재무 레버리지예요. 재무 레버리지에 대해서는 앞에 거 풀면서 대충 대충 이해가 되죠? 높으면 위험한 거였어요. 그쵸? 높으면 위험한 거였어요. 2017년보다 2018년에 더 위험해졌어요. 그러면은 투자를 더 하려고 할까요? 아니죠. 투자를 줄이려고 하겠죠. 4번 볼까요? 자, B기업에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가 수익성 지표만을 중시한다면 2019년 수익성 지표 찾아줘야 됩니다. 수익성 지표. 수익성 지표 여기 있네요. 매출액 순이익률이에요. 여기 있죠?
2019년에 비기업에 대한 투자를 줄이려고 할 것이다. 순이익률, 매출액 순이익률이 10에서 5로 절반으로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수익성이 절반으로 떨어진 녀석에게 투자를 더 할까요? 아니면 줄이려고 할까요? 당연히 줄이려고 하겠죠. 효율적 자산의 효율적 이용, 자산의 효율적 이용. 여기입니다. 자산의 효율성 지표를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 5번 선지는 2019년에는 비기업에 대한 투자를 줄이려고 할 것이다. 자산 회전율이 어떻게 돼요? 1에서 2로 어떻게? 2배 효율적으로 늘어났는데 왜 투자를 줄이려고 할까요? 당연히 늘리려고 하겠죠. 요게 이 3점 문제 푸는 건데 여기에서 만약에 틀렸던 학생들은 안정성 지표, 수익성 지표, 효율적 이용 요런 것, 투자의 효율성 요 네 가지 관점을 찾아가지고 봐주지 않은 걸 거예요. 보시면은 3점 문제라서 지문을 최대한 넓게 쓰도록 나왔어요. 어떻게 보시면 제가 이 문제 풀 때 파란색으로 체크했죠. 어디요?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여기에 나온 따옴표로 쳐진 개념 4개 전부 다 훑고 간 겁니다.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요 녀석까지 훑고 갔고요. 총 몇 문단이야? 한 문단, 두 문단, 세 문단, 네 문단, 총 5문단을 가지고 이걸 낸 거예요. 5문단을 가지고. 근데 이걸 하나하나 다 읽으면서 이걸 풀어야겠어요? 아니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풀어줘야겠어요? 당연히 왔다 갔다 하면서 풀어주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었겠죠. 그리고 요 바로 앞 문제 풀면서 요거를 계산을 할 수 있었다면은 훨씬 더 이해도가 높아져서 이 문제를 풀기가 쉬웠을 겁니다. 여기까지 할게요.